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업계는 물론 대중들 사이에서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과연 한때 전통음악의 영역으로만 여겨졌던 트로트 가수가 세계적인 스포츠 브랜드와 손을 잡고 어떤 시너지를 낼지 궁금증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이 아디다스와 맺은 계약이 오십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 공개되면서 그 충격은 더욱 커졌습니다. 이번 계약이 단순한 광고 모델 계약을 넘어 글로벌 브랜드와의 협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박지현, 트로트에서 글로벌 패션 아이콘으로 거듭나다. 박지현은 원래부터 뛰어난 가창력과 비주얼로 주목받아왔지만 그가 아디다스와 손을 잡으면서 이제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 이상의 영향력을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독특한 매력과 대중적인 인기가 아디다스의 젊고 트렌디한 이미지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다는 평이 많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와의 소통에 강점을 둔 아디다스는 박지현의 강력한 팬덤을 활용해 새로운 소비층을 공략하려는 전략을 세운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현의 이번 계약은 단순한 모델 활동을 넘어 다양한 협업 프로젝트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는 아디다스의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는 동시에 패션, 음악, 스포츠 분야를 아우르는 다재다능한 면모를 보여줄 계획입니다. 이런 협업을 통해 아디다스는 기존의 젊은 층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에 익숙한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마케팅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십억 원 계약, 나이키에 미친 충격. 아디다스와 박지현의 계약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가장 큰 충격을 받은 것은 바로 나이키입니다. 오랫동안 한국 시장을 주도해온 나이키는 그간 수많은 스포츠 스타들과 협력하며 강력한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그러나 박지현 같은 대중적 인물을 경쟁사인 아디다스에 내어주면서 나이키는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박지현의 팬덤이 상당히 열정적이고 충성도가 높아 이들이 아디다스를 지지하게 된다면 나이키의 점유율이 급격히 하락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나이키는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박지현 같은 독보적인 인물을 대체할 만한 인물을 찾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 업계의 중론입니다. 이로 인해 한국 스포츠 마케팅 업계는 한층 더 치열한 경쟁 구도로 재편될 것으로 보이며 아디다스와 나이키 간의 한판 승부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아디다스, 박지현을 선택한 이유는? 아디다스가 박지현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인기가 전부가 아닙니다. 박지현은 트로트 가수로서 전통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매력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아디다스의 브랜드 가치와 완벽하게 일치합니다. 박지현의 깨끗한 이미지와 긍정적인 에너지는 아디다스가 추구하는 건강하고 활기찬 라이프 스타일을 대변합니다.
아디다스는 이러한 박지현의 이미지를 통해 젊은 세대에게 친근하게 다가가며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특히 박지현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진 아티스트로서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키웠지만 여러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혀 잠시 포기해야 했던 그는 해양경찰 복무 후 다시 한번 가수의 길에 도전하여 오늘날의 위치에 이르렀습니다. 이런 스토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며 아디다스와의 협업이 단순히 상업적 협력을 넘어서는 의미를 지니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박지현과 아디다스의 미래는? 박지현이 아디다스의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오 년 동안 어떤 성과를 낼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그가 단순한 모델 이상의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그는 이미 여러 방송과 무대를 통해 대중과의 소통 능력을 입증했으며 패션과 스포츠 분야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디다스는 이러한 박지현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해 다양한 마케팅 캠페인을 기획할 계획입니다. 특히 박지현이 아디다스와 함께하는 첫 번째 프로젝트는 이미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광고 촬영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브랜드와 함께하는 다양한 사회적 활동과 이벤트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박지현은 대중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고 아디다스의 브랜드 이미지를 한층 더 긍정적으로 만들 것입니다. 대중의 반응은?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아디다스 홍보대사 선정 소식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박지현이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브랜드의 얼굴이 된 것에 대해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으며 그의 성공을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덤은 그의 모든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아디다스와의 협업으로 탄생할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도 큽니다. 아디다스, 트로트 스타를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다. 아디다스가 트로트 스타 박지현을 영입한 것은 전통적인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시도한 대담한 선택이었습니다. 이 계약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다른 글로벌 브랜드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글로벌 패션 브랜드의 얼굴이 된다는 것은 이제 더 이상 K컬처의 영역이 아이돌이나 케이팝에만 한정되지 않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박지현은 앞으로 오 년 동안 아디다스와 함께하며 그의 커리어의 새로운 장을 열어갈 것입니다. 이번 계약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의 대중문화와 글로벌 브랜드 간의 협력에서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그의 밝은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다음은 국제 전문가들이 제시한 충격적인 의견과 관점들입니다. 일.
박지현의 영입은 단순한 계약을 넘어 아디다스가 한국 시장에서 나이키를 제치고 일 위를 노리는 대담한 전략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아디다스가 이번 계약을 통해 한국 시장에서 나이키를 넘어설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인기가 한국 내에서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기대된다는 평가입니다. 이. 트로트 스타가 글로벌 브랜드의 대표 얼굴이 된 것은 K컬처의 또 다른 확장이다. K-팝 아이돌이 아닌 트로트 가수가 글로벌 브랜드의 홍보대사가 된 것은 K컬처의 확장 가능성을 보여준다는 관점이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음을 증명한 사례라는 의견입니다. 삼. 아디다스의 파격적인 오십억 원 계약은 다른 글로벌 브랜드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할 것이다. 일부 분석가들은 아디다스의 이 대규모 투자가 경쟁사들에게 큰 압박을 줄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이 계약으로 인해 글로벌 브랜드 간의 인재 영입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사. 박지현의 대중적 이미지와 긍정적인 에너지가 아디다스의 글로벌 전략을 크게 바꿀 것이다. 박지현의 깨끗한 이미지와 긍정적인 메시지가 아디다스 브랜드의 방향성을 한층 강화시킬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이는 아디다스가 앞으로 더욱 젊은 세대와 소통하며 긍정적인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오. 나이키의 입지는 흔들릴 수밖에 없다. 박지현 영입은 단순한 광고 계약이 아니라 아디다스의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한 전략적 한 수다. 이번 계약이 단순한 홍보대사 이상의 전략적 의미를 지닌다는 의견이 제기됩니다. 박지현의 팬덤과 영향력이 나이키의 시장 지배력을 약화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입니다. 육. 트로트 가수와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의 만남은 전례 없는 혁신적 사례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기존의 케이팝이나 힙합 등과는 달리 전통적이라는 점에서 아디다스와의 협업이 매우 파격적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는 대중문화와 패션이 결합된 새로운 마케팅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칠. 박지현의 성공 스토리는 아디다스가 브랜드 가치와 의미를 중시하는 새로운 전략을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아디다스는 단순히 유명인을 영입하는 것을 넘어 박지현의 도전과 성장 스토리를 통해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이려 한다는 관점입니다. 이는 감동적 스토리를 강조하는 현대 마케팅 트렌드와 일치합니다. 팔. 이번 계약은 한국에서 아디다스의 입지를 강화하고 나아가 아시아 시장 전체를 겨냥한 전략적 움직임이다. 아디다스가 박지현을 통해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브랜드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는 박지현의 인기가 국경을 넘어 아시아 전역으로 확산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구.
박지현이 아디다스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것은 스포츠 마케팅에서 전통적 스타 중심 모델이 아닌 대중문화와의 융합으로 변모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스포츠 스타 대신 대중적 인기를 가진 트로트 가수를 선택한 것은 스포츠 브랜드가 전통적인 마케팅 방식을 넘어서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십. 박지현과 아디다스의 협업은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소통 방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할 것이다. 박지현의 참여가 단순한 홍보를 넘어서 소비자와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새로운 마케팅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큽니다.